반미투쟁본부 논평 이십삼. 우리 민중의 총궐기로 미제 침략 세력과 친미 매국 야합 세력 철저히 청산하자. 우크라이나전이 심화되는 가운데 미제 침략 세력의 북침 전쟁 책동도 가속화되고 있다. 이일 미군 정찰기 알씨 일삼오 에스 코브라볼이 일본 오키나와 가네다 기지를 떠나 독도 인근 동해상공에 장시간 전개했다. 같은 날 미 해군 신호 정보 수집 정찰기 이피 삼이는 수도권에 인접한 서해 강원도 상공을 동서 방향으로 왕복 비행했다. 미군 항공기의 전개는 대선을 앞두고 정세를 더욱 격화시키며 우리 민중을 위협하고 있다. 미군은 최근에도 일자위대와 함께 리지언트 쉴드 이공이이 합동군사연습을 전개했고, 현재는 남을 비롯해 미국, 일본, 호주, 인도 등이 참여한 다국적 합동군사연습 밀란 이공이이로 코리아반도 아시아 핵전쟁 위기가 심화되고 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전을 기회 삼아 양안 갈등을 증폭시키고 대만을 제국주의 연합 세력에 끌어들이는 한편 인도태평양과 유럽이라는 두 곳의 전장에 동시에 초점을 맞출 수 있다며 코리아반도를 비롯한 동아시아의 평화와 안정을 결정적으로 위협하고 있다. 우리 민중의 자주와 평화를 향한 요구가 거세지고 반역 세력 청산 의지가 심화되자 친미 반역 무리들은 파렴치한 정치 야합까지 동원하며 우리 민중을 기만, 우롱하고 있다. 친미 반역 무리들은 대북 선제핵 타격, 한미 연합훈련 강화, 한미 동맹 강화 등을 운운하며 코리아반도의 영구 분열과 전쟁 위기를 획책해왔다. 친미 호전 세력이자 민족 분열, 분열 세력이라는 것은 남북 공동선언의 민족적 성과를 완전히 무시하고 대북 적대적 관점에만 매몰돼 모든 갈등과 위기의 근원을 같은 민족인 북에게 들씌우는 것을 통해서도 드러난다. 특히 친미 반역 무리들은 우리 민중의 생명에 치명적 영향을 미치고 남의 역내 고립을 자초하는 사드 확충을 망발하며 배신적으로 나오고 있다. 반민족 세력이자 반민중 세력이라는 것은 이 무리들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과 촛불 항쟁을 비난하고 각종 불법 만행으로 우리 민중을 기만하고 위협한 사실을 통해서 여실히 드러난다. 미제 침략 세력을 등에 업은 친미 반역 무리들의 정치 야합과 기만망동으로 우리 민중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
북침 전쟁 책동에 미쳐 날뛰는 미제 침략 세력과 친미 야합 세력을 철저히 청산하는 것은 우리 민중의 사활적인 투쟁 과제다. 미제 침략 세력이 일본을 비롯해 인도 태평양 지역의 제국주의 세력을 끌어들여 하루가 멀다 하고 벌이는 합동 군사연습들로 인해 언제 핵 전쟁이 터져도 전혀 이상할 것이 없는 첨예한 전쟁 정세가 조성되고 있다. 엄연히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미군에 의한 핵전쟁 위기 상황 속에서도 친미 야합 세력들은 미군 철거 투쟁을 두고 누구를 위한 것이냐며 마치 미군이 철거하면 전쟁이 날 것처럼 완전히 호도하고 있다. 친미 야합 세력이 선거철만 되면 미제 침략 세력의 뒷공무니를 따라다니는 것을 통해서도 친미 야합 세력의 배후에 미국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일련의 사실은 우리 민족과 우리 민중의 운명을 유린하는 세력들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보여준다. 우리 민중은 반미 항전의 총궐기에 전쟁의 화근 만악의 근원 미군과 반민족 호전무리 친미 매국 세력 반역 야합 세력을 철저히 청산하고 자주와 민주 평화의 새 세상을 앞당겨 실현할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 일 서울 광화문 미대사관 앞 반미투쟁본부.